경험만이 자산이다. 애드센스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입니다. 제가 이 스킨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생각보다 조금 어려워 하시는 분이 있어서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천천히 따라할 수 있게 제작해 봤습니다. 사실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 스킨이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이 오디세이나 포스터, 북클럽 이 세 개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데는 이 세 개 중에 하나 쓰셔도 되는데요. 이 엄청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 북클럽이라는 걸 계속 썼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스킨을 하다 보면은 소제목도 꾸미고 싶고 버튼도 넣어보고 싶고 목차도 넣어보고 싶고 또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서 너무 시간 쓰지 마시고요. 다 나와요. 티스토리, 자동 서식, 티스토리 버튼 만드는 방법 하면 다 나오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돈 버는 게 더 트래픽이 중요하기 때문에 키워드 트래픽에 신경 쓰시고, 이거는 나중에 뭔가 처음 시작하거나 건들고 보고 싶을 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 블로그는 이 메일만 있으면 티스토리는 여러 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테스트 해보는 용으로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기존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으셨으면은 굳이 바꾸지 말고 그렇게 하시고, 새로 뭔가 적용해보고 싶다 하면 충분히 테스트 해보고 괜찮으면 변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스킨은요, 여기 구글에 애드센스팜 뉴스킨 치면은 이렇게 하는 방법들 영상으로 나와 있어요. 이것들이 있는데 이게 좀 어려우실까봐 제가 하나 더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오셔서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여기 저희가 여러 개 해놨는데도 어려워하셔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 파일이 있거든요. 이거를 압축 풀어주시면 돼요. 압축을 풀어주시면 이런 폴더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블로그로 들어가셔서 <clears throat> 여기에 스킨 편집을 눌러주세요. 스킨 편집을 누르시고 HTML 편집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보통 이 네이버 서치 콘솔이나 구글 서치 콘솔 아니면은 구글 애드센스 코드 같은 거를 넣어 두셨을 수 있어요. 네, 그거를 꼭 옮겨 주셔야 돼요. 그거를 옮겨 주시거나 만약에 기존에 쓰는데 스킨을 바꿀 거다 하면은 이 헤드 사이에 넣는 코드들이 있을 건데 그거를 꼭 백업 해 주셔야 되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옮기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스킨 변경에 눌러 주시고 스킨 등록을 눌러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를 눌러 주시고요. 아까 했던 거 이거를 맨 위에서 맨 아래 거까지 Shift를 누르고 왼쪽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요. 이걸 저장을 눌러주시고 이름은 아무렇게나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가볍습니다. 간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스킨 보관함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애드센스팜 스킨 방금 한 걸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킨이 적용됐는데요. 이 스킨은 어떤 기능들이 있냐면요. 이런 제목 1, 제목 2 같은 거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위에 목차가 생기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떤 링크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버튼이 생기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은 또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은 이게 만약에 영어 학습법 이런 거였다면은 무료 영어 학습 바로 가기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본인이 보내고 싶은 홈페이지로 링크 삽입을 해주고 가운데 정렬을 해주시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식으로 링크만 넣어도 버튼이 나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버튼을 넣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해놨고, 이제 결국엔 뭐 당연히 전면 광고가 많이 뜨게 하기 위해서 사실 요즘에 1분 광고 1분 설정 해두면은 알아서 뜨긴 하는데 이런 걸 클릭하기 위해서 이런 깜빡이들을 만들어 놨어요. 이런 거를 어떻게 수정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스킨 편집 들어가 주면은 맨 하단에 내리시면은 아니면은 여기에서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메뉴 치면은 여기 맨 아래 나옵니다. 그러면은 793번에 애드센스팜 하단 3버튼 매뉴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쓰고 싶지 않으시면요, 이렇게 지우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미리 보기 해볼게요. 그럼 이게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쓰고 싶으시면은 쓰고 싶으신 만큼만 냅두시면 돼요. 만약에 3개를 다 쓰고 싶다, 2개만 쓰고 싶다 하면 쓰시면 되는데, 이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냐면요, 결국엔 이 내 A 블로그로 보내던가 B 블로그로 보내는 그런 뭔가 그럴싸한 걸 넣어야죠. 여기에 뭐 놓치면 후회하는 지원금 정보 아니거나 뭐 그거나 오늘이 뭐 베스트 이슈글 이런 거 두 개 정도 해서 이 가운데 이 슬래시 쳐져 있는 가운데다가 내가 옮기고 싶은 홈페이지 주소를 넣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홈페이지 주소여야겠죠. 여러분이 보내고 싶은 홈페이지 주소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옮기고 싶은 블로그, 광고가 나오는 블로그로 옮기는 거예요. 이 내 블로그로 다시 옮겨도 되고요. 저는 뭐 이거를 또 옮겨도 되겠죠? 이제 이런 뭐 영어, 오늘의 뭐 영어 추천 이런 걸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시. 그럼 이렇게 바뀌죠? 놓치면 후회하는 지원금 정보, 오늘의 베스트 이슈글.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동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면 광고가 뜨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스킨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스킨 편집도 어렵지 않습니다. 예전에 여기 floating bar가 있었는데 이 가리지도 않는데 다음에서 정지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다음 정책에 맞게 저희도 좀 이런 스킨들을 바꾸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처음 시작하면요, 이런 뭐 스킨, 이런 뭐 유료 스킨 되게 많아요. 근데 저도 뭐 여러분이랑 똑같아요. 유료 스킨도 많이 써봤고요. 스킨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검색하고 해봤는데 사실 그렇게 엄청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티스워드 개발자분 마크님은 이 스킨 중에서 그냥 포스트, 광고에만 집중될 수 있게 보이는 이런 것만 쓰신다고 하고, 저는 이것만 썼고, 성향 차이고 이 스킨을 바꾸는 거에 따라서 엄청 드라마틱하게 수익이 증가하거나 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직 뭐 이런 HTML이고 CSS 이런 개념이 조금 없으시면은 그냥 이 북클립이나 포스트 이거 둘 중에 하나 쓰시고요. 나중에 스킨을 만약에 좀 바꾸고 싶다 하면은 그때 바꾸셔도 늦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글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킨을 바꾸고 꼭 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이 티스토리 모바일 앱 자동 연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느 스킨을 바꾸던 티스토리를 처음 하던 이거는 꼭 놓치지 말고 해주셔야 이거는 수익에 영향이 있습니다. 이거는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뭐 티스토리 스킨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고 이 바뀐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해 봤는데, 이거를 보고도 조금 모르겠으면 어디서 모르겠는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보자시면은 굳이 안 하셔도 되니까 일반적인 스킨으로 해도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뭐 버튼 이런 게 너무 궁금하시면요, 티스토리 HTML CSS 이렇게 검색하면은 이게 어떤 건지 이게 나오니까 이런 것들을 천천히, 근데 이 초보자 때부터 이런 거를 나중에는 다 알면 좋은데 초보자 때부터 이런 거를 굳이 아실 필요는 없거든요. 이런 걸 알면은 또 실행을 못하게 되니까 그냥 기본으로 하고 실행하셔도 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런 스킨들 막 쓰면서 돈 많이 버는 사람 못 봤어요, 결국엔. 네, 그래서 그치만 목차랑 버튼 정도는 나쁘진 않습니다. 네, 목차, 자동 목차랑 버튼은 나쁘진 않은데 그게 나쁘지 않다 뿐이지 엄청 드라마틱하진 않다입니다. 네, 그리고 버튼이 저렇게 넣는 게 어려우시면은 그냥 미리 캔버스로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 미리 캔버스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다 나와요. 뭐 미리 캔버스 버튼 만들기, 여러분도 이렇게 다 이렇게 치시면 나오니까 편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수익이 안 증가하고 좀 어려우시면은 저희 애드센스팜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4권의 무료 전자책이 있으니까 확인하고 조금 수익이 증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여러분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것만으로 5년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